올라가는 척 하다가 살짝 빠져서 빵, 기다렸다가 빠져서, 기다렸다가 빠져서 점프해서 그 다음에 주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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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주세요. 밸런스 패치까지 완벽하게. 자꾸 마지막을 아쉽게.
오늘 못 먹겠네. 이 스택 있으니까 치킨 먹을 때 가방 없으면 사먹.
치킨 먹을 때 가방 없으면 사먹? 어렵지 않은데? 진짜 긴박한 상황 아니면 가능해.
그럼 그런 상황에 치킨 시 5만.
그런 상황에서 치킨시 5만이라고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겠군.
오랑게레 에린이니까 또 안전자산이겠지요. 저도 그만한 추가요.
나 너무 무시당하는데? 나 진짜 가요. 나 지금 머리 거의 다 돌아왔어 지금. 지금 점점 성장하고 있는 거 안 보여줘?
장담컨대 시청자가 안 알려주면 까먹는다.
안 보여?
이제부터 다들 합주기 합시다.
계산 아직 멀어. 나의 계산이 완벽하다면 절대 못와. 미안해, 나중에 먹으러 올게. 장전 시간이. 와, 잠깐만요! 잠깐. 도전 안 했잖아. 아니, 도전 안 했잖아요. <laughs> 이제 도전하면 되죠. 자, 이번 판은 제대로 가겠습니다. 도전. 진짜 잘할게. 여기 나 목숨 달렸어 지금. 뒤에서 살인마가 1등 못하면 나 죽인다고 생각하고 할게.
시만주.
살인마한테도 아직 도전 안 했다고 할 거지.
<laughs> 아니, 도전했잖아요. 도전. 타타타. 수고? 와, 미안해 진짜. 제발 제발 봐줘. 나이스. 기억하자. 무섭다. 아, 웬만하면 자리 먹고 있자. 이게 핑 차이 나면 원래 대기하는 쪽이 엄청 유리하거든? 근데 지금 약간 핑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걸 이용해야 돼. 아시겠어요? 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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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살. 아니, 어떡해. 아, 나 이렇게 떨리지? <laughs> 나 너무 무서워. 뒤에 살인마 있어서 그런가? 일단 맨션 먹는 게 베스트. 아, 왜 그래요? 아, 저리 가요. 아, 왜 이래요?
아, 저리 가요! 아, 저리 가요! 왜 그래요? 어차피 맨션 지금 100% 먹혀있거든, 내 생각에? 풀도핑하고 가서 뚫자. 맨션 사람 무조건 있다, 이거. 1000%야. 방심 건물. 없다고? 천천히 해. 아, 진짜로요. 이건 아니죠. 야! <laughs> 아, 진짜 왜 그래? 나 왜 괴롭혀? 아, 진짜 왜 괴롭히냐고요. 아니, 솔직히 바로 들어올 각인데 왜 아래 세워? 괴롭히는 거 맞잖아. 아, 나 원래 안 싸우려고 그랬는데 벌써 6명이나 살생했어. 1도 안 싸우고 마지막에만 게임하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조금 평지. 아, 근데 기름 부족해. 근데 이거 세우면 안 돼요. 기름 살짝 아끼면서 부스터 쓰지 마요. 기름 아끼면서 이 평지 점령하고, 그 다음에 저 아까 저 저지대 있잖아. 저지대 먹어서 조금 게임 편하게 하는 느낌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총소리 하나 들렸는데, 그죠? 차 기름이 충분하고 여기서 못 들어오게 해야 되거든? 아, 이거 아직 밖에서 버티는데? 어? 장갑차? 아, 너무 도박인데. 위에 살아있으면 어떡하지? 제발. 거기만은. 제발, 그냥 가라. 부탁이야, 그냥 가줘.
나이스, 잘했다. 와, 얘가 잡아줬어요. 잘했어, 잘했어. 한 대. 한 대. 얘만, 아! 왜? 대체 왜? 이거는 미리 하는 게 낫다. 맞냐? 맞지? 야, 이거 미리 하는 게 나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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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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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 기억났어, 기억났어. 근데 이거 시간 맞추면서 어느 정도 맞추면서 가야 돼. 알지? 이거 알지? 느낌 알지? 야, 너 진짜 너 그러다 죽는다니까? 그 감당 되냐고. 어? 그 감당 되냐고, 그거. 감당 되냐고. 왼쪽 체크. 어디 세웠어? 어디 세웠어, 오토바이? 돌이야? 이거 맞지? 헬멧 없어. 핫! 아, 어떡해. 아, 연막탄 하나야. 이걸로 어떻게 이겨. 내가 보기엔 조금 깊숙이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원줄 때 했어야 됐나? 아, 이거 나의 인생의 큰 실수인 것 같은데? 아싸. 젊은 친구. 젊은 친구. 젊은 친구. 돌진하게. 젊은 친구, 나이스! 나이스! 지금 점점 성장하고 있는 거 안 보여줘?
장담컨대 시청자가 안 알려주면 까먹는다.
안 보여?
이제부터 다들 합주기 합시다.
4, 1,
응, 가방 안 벗었죠?
치킨 먹고
이 달의 책상은 왜 때리니?
자, 지민님 3만원. 근데, 아마 까먹었어. 너무, 너무 급해가지고. 너무 급해가지고 까먹었어.
바보 잊어버릴 줄 알았.
아, 진짜 큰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니, 이걸 까먹어?
신나가지고 있다가 살건 치는 거 예술이었어.
진짜, 완전 신나가지고, 역대급 집중해서 딱 완전 신났는데, 채팅창 보는 순간 세상 잃었어.